안녕하세요, 돌쓰입니다. 네, 저는 오늘 방탄굿즈 후기를 찍어 왔는데요. 네, 일단 처음 말씀드릴 거는 이게 슬로건이, 종이 슬로건 너무 예쁜 것 같아요. 현판 가서 산 건데 화양연화 에필로그 때 이제야 슬로건을 붙이게 됐네요. 네, 아무튼 소개를 시켜드리도록 할게요. 포카가 없어서 이제 화양연화 판스로 대체를 했어요. 여기는 광주 양림동에서 6월 10일날 390원 증납해주시고 보내주셨습니다. 일단은 이렇게 막 구겨져 있잖아요. 이유가 처음에 제가 제 책상에 이렇게 올려져 있었어요. 그래서 제가 뭐냐고 했는데 동생이 갖고 왔대요. 근데 자기가 궁금해서 뜯어봤다고 해가지고 이렇게 포장지가 엉망이 돼서 왔어요. 네, 제가 시킨 게 온 것 같고 장꾸마켓? 장꾸마켓에서 구매한 것 같아요. 2,000원으로 구매를 했는데 도안이 좀 많았으면 좋겠네요. 이렇게 귀여운 랩핑지에 싸주셨고 되게 조그만 거밖에 안 왔네요. 조그만 거 진짜 싫어하는데. 아, 도안이 없구나 별로. 아, 저는 도안 많은 줄 알고 구매를 했거든요. 근데 도안이 너무 적은 것 같아요. 어떡해. 나 진짜 도안 적은 거 진짜 싫은데. 괜히 샀어요, 여러분. 사이즈도 5 사이즈예요. 5 사이즈에다가 도안이 3개인데 2,000원이면 아휴, 미치겠구만. 아니, 후기를 봤는데 이분 도안이 너무 예쁘신 거예요. 그래서 제가 구매를 하려고 했던 건데 괜히 산 것 같기도 하고. 아무튼 볼게요. 윤기 판스고요. 아트지. 쓸데없이 많이 왔어. 소장용만 딱 갖고 있으면 좋을 텐데. 몇 장인지는 세봐야 될 것 같아요. 50장은 넘는 것 같아요. 양은 어느 정도 온 것 같긴 한데 도안이 마음에 안 들어요. 너무 적어요, 진짜. 아, 차라리 박마님한테 사는 게 나을 것 같아. 홉진? 홉짐. 홉짐이라 해야 되나? 죄송합니다. 이것도 이 정도? 20장씩 왔나? 15장씩 왔나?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민이. 얘 출처 넘기면 재판이랑 다른 거 다 가능하다 했으니까 이건 아무래도 수량은 팔아야 될 것 같아요.
이렇게 2,000원에 구매를 했는데 이거 2,000원이면 비싼 거 아니에요? 와, 나 진짜 소름 돋았다. 5 사이즈는 막 50장이면 1,000원 하지 않아요? 100장이 2,000원이고? 2,000원인데 50장이야? 어머, 소름 돋아. 60장인가? 60장이라 해도 적잖아. 여러분 이거 반말한 거 아니에요. 저 혼자 말한 거예요. 네, 아무튼 이렇게 해서 짧은 후기 마치도록 하겠고, 제가 오늘 택배가 또 하나가 올 게 있어요. 그거를 후기를 찍어 올리겠습니다. 네, 찍어 올리겠고 곧 올라갈 거예요. 네, 아무튼 여기서 영상 마치도록 하겠고요. 다음 후기 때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